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입니다. 포스코퓨처엠이고요. 오늘 2.1% 주가가 이제 좀 내렸는데, 캔들의 형태만 보면은 뭐 어제 양봉을 기준으로 했을 때 뭐 딱히 어제 시가나 이런 거를 위협하지 않는 액션이 나오긴 했지만, 문제는 시장의 좀 분위기죠. 오늘 아무래도 2차전지 쪽에 뭐 이거를 조정이라고 언제까지 이야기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하락폭이 좀 큰 종목들도 많이 나왔고, 뭐 포스코 퓨처엠처럼 좀 제한적인 종목들도 나왔기 때문에 확실히 오늘 시장만 놓고 볼 때는 2차전지가 지금은 현재는 좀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. 요거는 그냥 딱 객관적으로 그냥 덤덤하게 받아들이면 되는 데이터고요. 내가 오늘 뭐 2차전지가 그 흐름이 안 좋았다 이거를 애써 뭐 부정해가지고 다르게 해석을 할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. 지금 FOMC를 앞두고 있는 시장이라 사실 오늘보다는 내일 시장의 모습이 조금 더 중요하긴 하겠지만, 어쨌든 간에 오늘 외국인들이 2차전지 쪽에 매도를 좀 많이 했다는 거, 요거는 참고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여기 다 달아드립니다. 이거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포스코퓨처엠 혹은 뭐 포퓨, 포스코 케미칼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무료 종목들 같이 매매하실 수 있고요. 지금 시장 난이도가 좀 올라갔죠. 이게 뭐 어떤 분들한테는 난이도가 내려갔다라고 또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고, 또 2차전지를 많이 들고 계신 분들한테는 난이도가 갑자기 확 올라갔죠. 어제까지만 해도 좀 버텨주고 반등이 나와주는 게 아닌가, 그리고 추가 상승에 대한 어떤 돌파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도 좀 심어줬는데, 오늘 딱 FOMC 앞두고 뭐 거의 오전부터 그냥 밀었습니다. 예, 대놓고 그냥 밀었고 양매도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았고요. 그리고 가격 라인을 뭐 깨거나 이런 종목들도 몇 개씩 튀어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업종에 대한 좀 그 밸런스나 혹은 흐름 이런 거를 같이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반도체 애들이 많이 올랐죠. 대신에 물론 대장주들은 포지션의 변화가 크게 없긴 했지만 삼전이랑 하이닉스는 그대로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시장의 자금 이동이 오늘 좀 빠르게 나왔다는 거, 요거 좀 체크하고 넘어가긴 해야 됩니다. 포스코 퓨처엠은 오늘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35만원을 지키지 못했다는 거, 요거 좀 아쉽고요. 왜냐? 35만원이라는 가격대는 요 중간에 있는 이 양봉 캔들 이 영역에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35만원을 지키지 못했다는 건 이제 아래 구간으로 다시 또 밀려 내려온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뭐 추가적인 뭐 하락이 만약에 나와줄 그 시나리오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런 시나리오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가격 라인은 일단은 하방으로 좀 여유가 있긴 합니다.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33만원에 대한 어떤 지지 형태, 뭐 하루 그 조정이 내일 세게 나온다라고 해도 그게 그냥 하루짜리 더 추가 약세가 나온다 하면은 33만원만 지켜주면은 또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그 자리로 오기 때문에 포스코퓨처엠은 내일 33을 지켜주는 거, 요 가격 라인을 지켜주는 게 일단은 중요하다. 그리고 내일 시장 지나면 또 연휴로 들어가지 않습니까? 목요일 저녁, 금요일 저녁 또 미국 시장이 열릴 거기 때문에 그때는 또 이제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겠죠. 물론 FOMC 딱 발표하고 진행하고 딱 그 다음 날의 시장이 그 다음 날도 이어지고 그 다음 날도 이어지고 이랬던 경우가 많진 않거든요. 작년 시장을 좀 생각을 하면은. 근데 지금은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인상은 거의 끝자락이죠. 이번 금리 인상이 대부분 마지막일 거다라고 보고 있고 0.25 올리는 거 다 알고 있고, 중요한 건 연준의 앞으로의 정책인데 그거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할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시장이 조금 더 과하게 반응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평단이, 그러니까 내 매수가가 조금 위쪽에 있어가지고 마이너스 구간이다. 물론 장투로 좀 들고 오신 분들, 좀 길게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평단이 뭐 지금 당장 주가가 변동폭을 보여줘도 내 계좌에 막 위협이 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이 가격대에 들고 오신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진짜 오래전부터 찍긴 했지만 뭐 이때 매수하신 분들만 해도 지금 수익률이 굉장히 또 안정적일 거란 말이죠. 조정이 나와도 뭐 그게 사실 별 영향이 없는. 그치만 문제는 이제 위쪽에서 매수가 들어간 분들, 그분들은 이미 마이너스로 전환이 됐고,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주가가 뭐 음봉 캔들이 한두 개 더 나와준다? 그러면 대응할 준비는 해야겠죠. 마냥 뭐 존버를 한다? 그러면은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효율이지 않습니까? 내가 지금 시장에서 그 수익을 내고 못 내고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, 이 조정 흐름이 조금만 더 길어지거나 좀 루즈해진다, 2차전지가 좀 지루해진다? 그러면 올라가는 반대쪽에 있는 업종들이 뻔할 거란 말이죠. 예, 뭐 반도체나 아니면 그 외에 있는 뭐 화학이나 금리에 대한 영향을 받는 업종들, 그런 애들이 올라갈 텐데 그런 종목들을 매매할 자금이 없다는 거죠. 그런 대비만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평균 단가가 30만원 밑에다? 30만원을 깰 것 같지는 않아요. 암만 조정이 나와줘도. 근데 이제 30만원 밑에 그 가격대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아, 2차전지가 좀 당분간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구나, 이 정도만 미리 인지하고 계시면 뭐 멘탈적으로 딱히 뭐 흔들릴 만한 그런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, 위에 계신 분들은 내가 내려갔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 그런 시나리오를 좀 고려해 보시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혹시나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을 때 내가 지금 현금이 없다? 그러면 나는 어떻게 대응할지. 내가 단가가 좀 높다, 39, 뭐 38, 40 이런 데서 들어갔는데 현금이 없다. 그런 분들은 나중에 주가가 좀 밀려도 아, 이건 누가 봐도 우리가 얘기하는 뭐 그런 물타기를 할 수 있는 포지션인데 물타기 할 돈이 없다. 그러면 진짜 긴 시간이 좀 이렇게 뭐 지나고 나서 반등 구간이 올 때 내 매수가까지 오기 전에는 그냥 손발이 묶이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포스코 퓨처엠이 지금까지 뭐 조정이 안 나온 게 아니에요. 조정은 늘 나왔습니다. 앞에 이때도 조정이 좀 나와줬고 이때도 조정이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이때는 사실 뭐 조정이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이때가 그나마 가장 길고 하락폭이 좀 강했던 그 구간이었는데 이때도 똑같아요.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들고 오고 내가 단가 관리 좀 하고 비중도 적당하게 관리하고 빨간불이 좀 찍혀있는 분들, 그런 분들은 포스코 퓨처엠이 주가가 오르고 내릴 때 크게 지금 신경 쓸 만한 포지션이 아니에요. 또 장투 관점으로 볼 때는 계속적으로 좋은 기업이 맞기 때문에. 근데 위에서 물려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이 존버를 하는 건데 그걸 이제 장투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, 그분들 입장에서는 지금은 비중이 좀 과하다 하면 비중 일부는 현금화 시키는 거, 이런 거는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 그 자금들로 매매도 하고 그 수익으로 뭐 다른 종목을 비중을 줄이던가 아니면 그 수익으로 그냥 계속 매매를 이어나가던가, 어쨌든 간에 올라가는 포지션에 매매할 수 있는 자금들은 마련을 해야 되잖아요. 거기다가 내가 지금 모든 그 자금들이 2차원 쪽에 몰려있다? 이런 분들은 지금 최소한의 대응을 하지 않으면은 진짜 한 달 동안 좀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거 감안을 해야 될 타이밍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여기 아래쪽에 달아드리니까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혹은 포퓨라고 남겨주시고, 뭐 시장이 오늘처럼 변동성을 좀 보여준다? 물론 포스코 퓨처엠은 주가가 큰 변동이 없지만 오늘 워낙 또 많은 종목들이 밀리지 않았습니까? 2차전지 애들, 뭐 에코프로 그룹주들도 많이 밀리고. 근데 내가 이제 물려있는 상황들이 하나씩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대응할 계획은 세워놓고, 최소한의 대응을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는 굉장히 클 수 있다. 나중에 그냥 이거 올라갈 것 같다 해도 그 못 사는 거예요. 그거 얼마나 답답합니까? 그죠? 내가 이미 올라갈 거라고 막 보고 관심 종목에 암만 넣어도 그걸 통해 가지고 수익을 보는 것보다 기존의 종목들이 1%, 2%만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와도 내 계좌가 그냥 계속적으로 답보 상태를 보인다는 거죠. 그런 좀 <clears throat> 이해관계 이런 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중요한 가격은 <clears throat> 33만원.
그나마 포스코퓨처엠은 다른 종목들보다는 조금 더 여유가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33만원까지 좀 단기간에 위협을 해준다? 그러면 30만원까지는 우리가 기다려 볼 만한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30만원에 대한 방어력은 생각보다 더 강할 수 있기 때문에 내 평단이 지금 가격이 언저리다 하신 분들은 30만원 딱 올 때, 그럴 때 대응할 준비만 잘 해놓으시면 되겠죠. 현금도 좀 마련해 두시고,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